박셀은 사고 싶은데 지금 타이밍을 잡고 있네요. 살짝 어중간해서 마음은 사고 싶은데 더 갑니다. 박셀도. 아, 산지 며칠 안 됐잖아요. 좀 종목 코드 좀 적어. 이제 앞으로 이제 강퇴시킵니다. 원래는 첫날이라서 내가 뭐라 안 하는데. 아, 눈이 까칠까칠해. 아이씨. 박셀, 박셀 신규 매수. 엊그제 샀는데 또 살게요. 음. 에이치엘비 글로벌도 저번 주에 샀습니다. 근데 아까 방금 전에 또 사라 그랬는데, 이게 시총도 싸고 회사 내용도. 아무튼 그냥 내 맘대로 살게요. 내 맘대로. 왜냐면 내가 주식 잘하거든. 그죠 여러분? 그런 생각 안 들어요? 박셀바이오도 서서히 반등이 오고 있고, 여러분 참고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저점 추매하시면 되고, 여유자금 있는 분들은 신규로 해도 뭐 상관은 없어요. 이해했죠?
엠피도 오늘 십육 퍼센트 올라가고 있는데 아까 이십일 포스코인터 축소, 디앤디파마 축소, 박셀 축소, 에이피알 축소, 만도 이만 사천오백 원, 이만 오천이백 원, 박셀 일 차 매수, 상해 일 차 매수 하고, 종목 코드 없는 거는 말하지 않습니다. 건너뜁니다.